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제 어, 지금 어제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잖아요. 어제는 어떠한 말씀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다 승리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정복한 땅은 어, 동서남북, 이제 북남 동서 이게 쭉쭉쭉쭉쭉 해서 이제 모든 땅을 다 점령하고 있던 차에 지금 암몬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 그러니까 역대상 십구 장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나하스와 그 다윗이 조금 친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하스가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그, 그래서 이제 다윗이, 아, 그래서 지금은 조금 이렇게 우리가 좀 친하지 않지만 내가 그, 어, 나하스하고 조금 이제 친분이 있으니까 가서 조문을 하기 위해서 정말 그 순수한 조문의 목적으로 이제 사람을 파견을 합니다. 사람을 쫙 보내니까 그리고 났더니, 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음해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여기 사람을 괜히 보낸 것 같습니까? 지금 여기 보내가지고 지금 막 그러면서 흉흉한 소문들이 막 돌기 시작했어요. 예? 지금 그래가지고 다윗이 지금 다 정복한 나라가 한두 개가 아니고 그니까 갑자기 우리랑 연락도 없다가 갑자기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래? 그래가지고 어, 그 사람들을 능욕, 막 바지 막 이렇게 하체를 다 드러내게 옷도 자르고 수염도 자르고 막 그래가지고 수치스럽게 해서 돌려보내요. 그래서 이제 다윗이 그걸 보고 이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오호 이것 봐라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것도 그들이 깨달아요. 어이구 우리 죽었구나 <laughs> 죽었구나 깨달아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 국가에 가가지고 은 천 달란트, 어, 은 천 달란트에 이제 돈을 주고, 예, 그러니까 모든 어려움을 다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죠. 그 돈을 주고 동맹을 맺어서 막 병력을 끌어 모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전쟁을 하자고 하니까 이제 다윗은 뭐, 어, 그러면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다윗 또 사람을 보내죠. 어, 요압, 예, 요압을 세워가지고 이제 야 네가 이쪽 보고 우리가 이쪽 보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 힘들면 어려우면 서로 서로 돕자. 예, 그래가지고 다윗 내가 이겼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겨가지고 이 사람들은 다 도망가고 다윗이 승리를 했다. 뭐 이런 것이 바로 어, 역대상 십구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내용 속에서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귀한 지혜를 우리가 또 발견하길 소망합니다. 자, 어, 먼저 삼 절 말씀 보시면요. 삼 절, 삼 절 말씀 보시면요. 암몬 자손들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자, 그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이제 그들의 왕에게 말합니다. 왕은 다윗이 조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알고 여기십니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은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정복하고자 함이 아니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 지금 다윗은 그들을 공격하고자 어, 혹은 그들을 정탐하고자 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조금도 없었는데요. 그것들을 어 이제 자신의 상처 혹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해석대로 그것들을 해결, 어 그것들을 해석하죠. 그 일들을. 항상 사람들은 그런 것 같아요. 어, 상대방이 이것을 한 의도보다는 내가 느끼는 느낌의 감정이 더 크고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물론 좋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예, 상대방은 악을 선, 어, 악을 나에게 어, 베풀지라도 내가 그것을 선으로 승화시키면 그거 제일 좋은 거죠. 하지만 사람은 그러지 않습니다. 항상 무엇인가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은요, 바로 이런 데서 드러나요. 아무리 선의를 베풀지라도 내 안에 있는 그 상처에 의해서 나는 그 선을 악으로 바꾸어서 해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항상 긍정과 부정이 있으면요, 어, 사람들은 무엇을 따를까요? 예, 긍정의 사람은 긍정을 따르고 부정의 사람은 부정을 따르겠지요. 하지만요, 정말 우리가 인간의 능력만 보아서는, 그 인간의 기질을 보아서는요, 항상 부정을 따르기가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부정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인간은 항상 그러한 존재입니다. 내 안에서 어찌 이 죄인이 이 죄인 안에서 선한 영향력들이 막 이렇게 길려져 나오겠습니까? 모두가 다 죽는다고 죽는다고 말해도 무슨 소리냐? 죽을 리 없다. 우리는 일어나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그냥 악하고 그냥 그러한 어, 사람이기 때문이죠. 특히 지금 다윗이 사람을 보냈다는 것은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왜냐하면 다윗에게 점령당한 나라들이 지금 동서남북으로, 야, 무슨 다윗이 아마 흉흉한 소문들이 엄청 많이 돌았을 거예요. 사실보다 아마 더 크게 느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스치기만 해도 아야 왜 그래 이게 아니라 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아마 그렇게 불안하고 떨렸을 거예요. 주변 국가로서는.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는 할 만해요. 이해는 할 만하지만요. 어, 이해는 할 만하지만 결국 이 사람들이 자신이 판 무덤에 자신이 들어가게 되는 꼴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은요, 성령 충만한 자들을 두려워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보고 이들은 두려워합니다. 다윗과 붙어서 승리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이 암몬 자손은요, 야 우리 죽었다 싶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어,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은 천 달란트를 주면서 막, 막 병거를 막 모으잖아요. 두려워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진짜로 성령 충만한 사람과 성령 충만한 삶을 바라보면요, 어, 성령이 충만한 사람 주변의 사람들은요, 다 그들을 두려워합니다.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어, 정말 어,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할 수 없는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겠죠. 이를테면 스데반 집사님이요. 스데반. 여러분, 스데반이 무서워 두려워서 스데반을 잡아 죽인 겁니다. 왜냐하면 그를 돌로 쳐 죽일 때 스데반이 어떻게 합니까? 똑같이 분을 내지 않았어요. 하늘을 바라보며 정말 천사와 같은 미소를 띠면서 그 죽음을 맞았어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결국 나의 상처는 결국 나를 죽이지만 성령의 사람은 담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막 두렵게 하는 그 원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로 돌을 들고 나를 치려고 해서 우리가 두려운 게 아니에요. 정말 삼 절 말씀처럼 사람들의 그냥 소리 소문이 그냥 지레 겁을 먹은 게 많을걸요. 여러분, 우리가 염려하는 우리의 염려 대부분이 일어나서 염려하는 건 없다 그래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한 염려와 그리고 그냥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그냥 염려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우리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 자, 지금 이 암몬 자손은 자신이 먼저 그, 그, 그들이 선의를 베풀든 악의를 베풀든 그거는 상대의 말이고, 나의 입장에서 내가 욕을 던졌어요. 그러니까 악을 던졌어요. 그러, 그러고 났더니 그 악은 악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다윗의 입장에서는요, 내가 선을 던졌는데 그 선이 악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성령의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악을 심고 악을 거두는 사람이 아니라, 선을 심고 악을 거두는 사람이 아니라, 악을 심었을지라도 그것을 선으로 바꿔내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하면요, 아무리 선의를 베풀어도 내가 그것을 내 아픔과 상처로 꼬아서 우리는 악으로 되갚을 때가 있지만, 성령의 사람은요, 내 안에 담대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그 담대함이 있기 때문에 설령 악을 던질지라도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 낼 수 있는 여유와 힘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분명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예? 진짜 일어나지도 않을 일인데 괜히 옆에서 아, 그거 알아? 아, 몰라도 돼요. 근데 괜히 막 그 말해가지고 하루 종일 뒤숭숭하고 막 이렇게 왜 또 괜히 그런 말 해가지고, 그럼 또 신경을 안 써야 되는데 또 신경이 쓰여요. 또 신경이 쓰여가지고 그거 진짜 그렇게 될란가? 그러고 보니까 진짜 막 그래 보이고 막 그래서 막 오만 염려 막 다 근심 걱정 막 눌러 붙여가지고 우리가 또 막 이렇게 힘든 나날들을 살아갈 때가 있는데요. 아니요, 우리 성령의 사람은요, 항상 어떠한 악의가 있더라도 그것을 선의로 바꿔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은 담대합니다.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하고 우리가 어, 이, 이루어야 할 것, 항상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모든 것들을 다 선으로 바꾸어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담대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다윗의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자, 다윗은 어, 이제 그 장례가 났어요. 나하스가 죽고, 야, 우리 나하스가 옛날에 나랑 좀 좋은 관계가 있었으니까 좀 어, 사람들을 보내서 어, 나하스가 전에 나에게 호의를 베풀었으니까 내가 이제 또 그에게 또 은혜를 갚을 때가 됐다. 그래서 우리 조문객을 보내자라고 했을 때 다윗 편에서는 반대하는 사람이 혹시 없었을까요? 아, 그, 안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괜히, 예? 괜히 갔다가 이런 오해 사고 어, 이렇게 욕을 먹을 수도 있는데 왜 굳이 거기에 이렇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아이고 오지랖입니다 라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없을 거라고 어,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보내요. 분명히 같은 상황이었을 거예요. 암몬 사람들도 어, 다윗의 그 사람들을 보냈을 때 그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들은 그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전쟁을 만들어냈지요. 분명히 다윗 쪽에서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분명히 왜 굳이 우리가 거기에 암몬 자손에게 어, 위압감을 조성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사람을 보냅니까? 안 보내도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윗은 보냈어요. 그러한 우려와 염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보내죠. 왜요? 그것이 내가 그들에게 그들이 뭐 이렇게 생각하든 저렇게 생각하든 내가 베풀 수 있는 선의인, 선의는 이런 거기 때문이죠.
여러분, 항상 우리는요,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정말 어, 나누고 베풀어야 할 일, 설령 그것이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설령 그것이 뭐 좀, 어, 뭐 사람들이 뭐 좀 잘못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도요, 우리의 본질이 옳고 그것이 선의라면 우리는 베풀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길 원합니다. 다윗과 같이 그냥 이거 생각하면 저거 염려되고 저거 생각하면 요거 염려되고 요거 염려 요거 생각하면, 그러면 우리가 아무 일도 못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걱정, 저거 걱정, 요거 걱정. 그럴 때는 아주 간단합니다. 말씀, 말씀이 가르쳐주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면 됩니다. 가장 쉽고 가장 간단하게. 그럼 성경에는, 성경에는 뭐라고 쓰여져 있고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우리가 발견하고 깨닫고 우리가 그대로 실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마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도요, 어, 이런 고민이 들 수도 있어요. 아, 이걸 내가 하는 게 좋은 건가 안 하는 게 좋은 건가. 내 마음속에서는 이게 어, 해, 하라고 하라고 가서 이 일 하라고 혹은 이 말 하라고 내 마음에 감동은 오는데, 어, 또 내가 근심 걱정 염려가 내가 이거 했을 때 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고 저 사람 저렇게 생각하면 가시면 됩니다. 그냥 정말 그것이 어, 나의 본질이 그 사람들을 막 괴롭히고 그 사람들께서 뭐 빼앗기 위한 그러한 사욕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것이라면 여러분, 주님의 사랑은 마음껏 전하고 베푸시길 바랍니다. 자, 어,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어려움이 딱 이제 스스로 깨달아요. 육 절입니다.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을 딱 깨닫고 나자 이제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리, 어, 나하라임과 그래서 쭉 사람들에게 이제 병거값을 냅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요, 우리는 항상 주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예, 근데 이 사람들은 문제가 딱 발게, 발생하니까 이거 어떻게 수습하지? 어, 나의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뭔가? 내가 가진 게 돈이잖아요. 돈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그 문제를. 돈을 가지고 이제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돈이 눈앞에 보이니까 오씨, 나한테 은 천 달란트나 준다고? 그러니까 그래, 동맹을 맺자. 내가 널 도와줄게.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들이 정말 많은 병거를 모읍니다. 막 병거 삼만 이천 대 막 이렇게 모아서 사람들을 막, 막 모여서 진을 치고 싸우려고 딱 합니다. 예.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돈으로 모인 사람들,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는 잠시 잠깐의 이익을 쫓아서 모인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눈앞에 잠시 잠깐의 이익이 사라지면 그들은 흩어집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내가 돈으로 이 일을 해결하려고 했더니, 그리고 이제 다윗의 용사들도 그 요압과 용사들이 모여요. 십이 절 말씀 보면요, 이게 너무너무 멋져요.
요압과 그 아비새의 수하에 맡긴 사람들에게 이제 진을 치는데요. 십이 절 말씀 보면요, 이르되 자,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도와라. 만일 암몬 사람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돕겠다. 그러니까 진영을 두 개로 딱 나눠서, 야, 누가 이쪽이 힘들면 이쪽에서 도와주고 이쪽이 힘들면 이쪽에서 도와주고, 그래서 서로 이제 우리가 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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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딱 이렇게 딱 이렇게 결의를 하니까요, 어, 그 상대방 그 암몬의 사람들이요, 막 불안에 떨면서 두려워서 다 떠나가요. 보니까 우리가 지게 생겼거든. 아, 역시 소문대로 역시 다윗이 가면 모든 전쟁을 다 이겨. 우리는 이제 아무것도 되지 않아. 그러니까 눈앞에 돈이 쥐어졌을 때, 눈앞에 잠시 잠깐의 이익이 있었을 때는 그들이 막 동맹을 맺더니, 눈앞에 적군이 보이니까, 강한 상대가 보이니까 그들은 온데간데 없이 다 도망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한계인 것 같아요. 눈앞에 보이는 잠시 잠깐의 이익에 의해서 우리가 이리저리 흔들리는 사람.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어, 뜻을 어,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앞에 잠시 잠깐의 이익을 쫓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 기준을 버려버리면요, 우리는 정말 이 암몬 자손과 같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 저랬다 결국 나에게 남겨진 것 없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도망다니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내 눈앞에 보여지는 건 하나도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정말 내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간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바로 그러한 인생에 우리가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믿음을 쫓아 살리라. 내 눈앞의 이득을 쫓아 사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믿음을 쫓아 살리라. 시작. 내 눈앞의 이득을 쫓아 사는 게 아니라 내 믿음, 마음의 믿음을 보고 살리라. 여러분, 우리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은 하루도 변함없이 조금도 변함없이 늘 우리와 동행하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붙잡고 우리가 변치 않고 흔들리지 않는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은 너무너무 나약하고 연약합니다. 내 안에 있는 상처 때문에 상대방의 선의도 나는 악의로 바꾸어서 내가 불안에 떨면서 힘들어하게 됩니다.
어, 우리도 항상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염려하지도 않아도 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너무 큰 염려를 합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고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을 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너무 많은 근심과 걱정을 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내게 주어진 나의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고만 합니다. 아니, 우리 믿음의 사람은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기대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또 허락하신 귀한 말씀 우리가 잘 붙잡고 우리가 잠시 잠깐 눈에 보이는 그 눈앞에 이익을 쫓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변치 않는 그런 믿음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